네, 10년도 47회 10번 문제인데요. 이거 이제 포텐셜 우물 문제인데 딱 문제 보자마자 오, 이 계산을 좀 빡시게 해야 되겠다 라는 게 오고, 자, 이렇게 이제 계산이 좀 숫자가 길고 많은 계산을 해야 될 때는 이거 이제 좀 많은 분들이 급하게 막 빨리 풀려고 하려고 하는데 경험이 아마 있으실 겁니다. 계산이 약간 이제 소수점까지 막 해서 많은 숫자를 계산을 해야 될 때 너무 급하게 하면은 이게 중간에 미스가 많이 나와요. 그죠? 그래서 이런 거는 한 번에 어차피 계산하고 끝내야 되기 때문에 오히려 급하게 하기보다는 천천히 한 번에 정확하게 계산을 끝낸다. 이렇게 하셔야 두 번 풀고 세 번 풀고 하는 게 없어질 거예요. 아무래도 실전에서 한 번에 끝내지 않고 두 번을 넘어가면은 굉장히 시간적으로 손해를 보실 거고 아예 답이 안 나오는 경우도 있을 수 있어요. 그죠? 자, 그래서 우선 모폭이 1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0승 미터다. 자, 숫자 계산해야 되니까 막 단위 같은 것도 많이 신경을 쓰고 계셔야 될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 전자가 갇혀 있고요. 전자가 될 수 있는 최소 운동 에너지에 가장 가까운 값. 플랑크 상수 6.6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4승 줄 세컨드. 전자의 질량 9.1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1승 킬로그램. 단위를 변환해야 되는 거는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무한 포텐셜 우물에 갇힌 최소 운동 에너지라고 했으니까 그러면 우물 내에서 일단은 포텐셜 에너지는 전혀 언급이 없으니까 없는 것으로 간주를 하게 되면은 이때 에너지 준위가 운동 에너지밖에는 없는 거고요. 그죠? 입자가 가질 수 있는 이 고유 에너지는 따라서 운동 에너지 8ml 제곱분의 n제곱 플랑크 상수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그대로 저도 한 번 표현은 해볼게요. 써보기만 할게요. 자, 그러면 8 숫자 있어야 되고요. 곱하기 질량. 질량은 9.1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1승. 자, 그 다음에 L제곱 들어가야 되겠죠. 그러면 여기가 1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0승의 제곱 분의 바닥 상태니까 N은 당연히 1이고요. 플랑크 상수의 제곱. 그럼 이 자리가 6.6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4승의 제곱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답을 한번 쳐다보니까 7.2, 1.4, 3.8, 1.36, 1.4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숫자가 1.4가 나오게 되면은 뒷자리 계산도 굉장히 신경을 써서 해야 된다라는 거고, 그 외의 숫자가 나오면은 뒷자리 계산은 크게 신경을 안 써도 되는 거겠죠. 그죠? 자, 그러면은 우선은 숫자만 한번 볼게요. 숫자만. 혹시 2번 아니면 5번이 아닐 수도 있으니까 10자리는 생략하고 숫자만. 그러면은 요 앞에가 72.8, 뒷자리 어차피 1이네요. 자, 이것분의 66의 제곱. 소수점 너무 신경 쓰지 맙시다. 숫자만 한번 볼게요. 66의 제곱은 당연히 66 곱하기 66이 되겠죠. 그죠? 그러면 뭐 여기서 좀 무식하긴 하지만 그냥 72.8도 그냥 728로 그냥 두고, 너무 신경 쓰지 말고 소수점 너무 신경 쓰지 말고 그냥 막 약분을 해볼까요? 그럼 일단은 그냥 2로 하면 2, 3, 6, 2, 6, 12, 4, 여기 33. 자, 그 다음에 여기 한 번 더 할까요? 여기도 33. 뭐 이런 식으로 되기는 하네요. 그죠? 그러면은 자, 33 제곱 나누기 182가 될 겁니다. 그죠? 그럼 이제 거의 다 했는데, 여기서 이제 조금 마지막으로 이제 신경을 써야 되는 게 뭐냐면, 분명히 이대로 계산을 하게 되면 줄로 나와요. 근데 답에 나와 있는, 지문에 나와 있는 에너지의 단위가 2볼트, 전자볼트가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이 아이를 전체로 전자볼트로 표현을 했기 때문에, 그죠? 1, 2볼트가 약 1.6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9승 줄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마지막에 얘를 1.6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9승으로 전체 값을 나눠줘야 돼요. 그죠? 그러니까 이거를 신경 쓰냐 안 쓰냐가 이 문제 풀 때 핵심이긴 했을 거예요. 조금은 치사하긴 해요. 그죠? 자, 그러면은 우선은 여기까지는 앞에서 계산을 해놨고, 그럼 182분의 33 곱하기 33 나누기 여기가 또 있으니까 그냥 여기도 16으로 합시다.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이것도 물론 이제 숫자가 지저분하기는 한데, 더 간단하게는 안 되나 보니까 일단은 자, 182와 16의 곱이 여기가 그러면 2912 맞나? 자, 이렇게 될 거고요. 그리고 이제 33 같은 경우에는 33 제곱이니까 33 곱하기 33을 해주면은 1089가 나오긴 하네요. 더 간단하게는 안 되나 보다. 더 간단하게는 안 되는 것 같고요. 그럼 여기서 이거를 노가다를 할 수밖에 없네요. 저도 <laughs> 계산은 끝까지 하는 건 포기하겠습니다. 아유, 저는 이게 진짜 제가 어떤 시험을 준비하는데 이렇게 나왔으면은 너무 힘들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략적인 값이 3.8 어쩌고로 나온대요. 조금 더 간단하게 하는 걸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나누기가 더 안 되네요. 약분이 더 안 되기 때문에 이건 무식하게 계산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다만 여기가 근사치가 앞자리가 3에 수렴하는 값이고 여기가 근사치가 그러면은 10에서 11 뭐 정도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4를 넘어가지는 않아요. 그래서 3.8이다 이렇게 시간이 급하면 이렇게 고를 수는 있어요. 그래서 3번을 골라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변형 문제로 이제 가시게 되면 전자는 114 2V 에너지를 가질 수 있을까? 자, 그러면은 포텐셜 우물에 갇혀있는 입자가 가지게 되는 사실상 포텐셜 에너지를 입자 내에서 0으로 두게 되면은 운동 에너지밖에 없는 거고 그 아이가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리고 이제 바닥 상태일 때가 얼마냐면은 300, 아, 300이 아니구나. 38이 되는 거고요. 그죠? 즉 요만큼에 해당하는 아이가 38에 해당이 되죠. 물론 이제 38 곱하기 얼마지? 3을 하면은 그러면은 114가 돼요. 근데 n제곱이 3인 자연수 n은 없죠. 그러면 양자가 될 수가 없기 때문에 이 에너지는 가질 수가 없습니다. 자, 2번. 전자의 운동 에너지가 152 eV인 때 114를 방출할 수 있냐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좀 152에서 114를 방출하게 되면은 얼마가 되죠? 그러면은 이게 딱 38이 되죠. 그죠? 그러면은 이게 바닥 상태일 때잖아요. 그죠? 그래서 얘는 가능하네요. 그죠? 즉 이제 방출하거나 흡수해서 다른 양자수를 가질 수 있냐? 그게 이제 핵심 사항이라고 보시면 되죠. 그러니까 모든 에너지를 다 가질 수 있는 게 아니라 양자화되어 있다라는, 에너지가 양자화되어 있다라는 게 특정 에너지만 가질 수 있습니다라는 뜻에 해당이 되는 거기 때문에 이 조건을 만족하는 에너지에 해당하는 값을 가질 수 있냐, 이런 걸 질문하는 거죠. 자, 수고하셨습니다.